네, 이 포도는 루비 seedless라는 포도인데요. 한 나무가 약 48m 정도 되는 거대한 나무입니다. 여기서부터 시작하는데요. 이제 포도 많이 알이 좀 생겼습니다. 그래서 맛있는 포도가 달렸습니다. 아직 뭐 익지는 않았는데 조금만 더 지나면 맛있는 포도를 맛볼 수 있습니다. 씨가 없고요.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주로 많이 재배하는 포도입니다. 여기까지가 동생 가지고 가지가 있죠. 자, 이쪽은 이제 형 쪽 가지입니다. 저 멀리까지. 자, 굉장히 포도가 많이 달렸죠. 아직은 뭐 색이 들지 않아서 그러려니 하겠지만 좀 색이 들면 아주 예쁜 루비와 같은 색깔이 있다고 해서 루비 seedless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. 정말 맛있는 포도고요. 8월 25일 정도 지나면 포도원에서 맛볼 수 있는 포도입니다. 자, 여기까지 끝에까지 왔습니다. 이렇게 큰 포도 엄청 멀죠? 여기까지 한 나무입니다.